엄마, 이거 완전 대박이에요. 우리 학교 체육 선생님이 갑자기 몸이 완전 좋아지셨대요. 뭐, 무슨 소리야? 그분 원래 건강하신 분 아니었어? 아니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맨날 피곤하다고 하시고 수업도 힘들어 하셨거든요. 근데 요즘은 완전 달라지셨어요. 학생들이랑 같이 뛰어다니시고 표정도 밝아지시고 비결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비타민 D래요. 그거 하나만 바꿨는데 인생이 바뀌었대요. 여러분, 방금 들으신 이야기 믿기시나요? 체육 선생님이 피곤해서 수업하기 힘들 정도였다가 비타민D 하나로 완전히 달라졌다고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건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똑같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인생을 바꾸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비타민D 하나만 제대로 관리해도 에너지가 폭발하고 기분이 좋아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피부가 맑아지고 심지어 인생이 즐거워질 수 있다는 과학적 사실들을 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타민 D로 인생 역전한 실제 사례 10가지와 단 3주 만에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완전히 바꾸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중간중간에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정보들이 숨어 있고 영상 마지막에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비타민D 극대화 비법까지 공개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이런 상태인가요? 아침 알람이 울려도 일어날 수 없고 출근해서 책상에 앉으면 벌써 피곤하고 점심 먹고 나면 졸음이 쏟아지고 오후 3시쯤 되면 커피 없이는 못 버티고 퇴근하면 소파에서 일어날 수 없고 주말에 이틀을 자도 월요일이 두렵고 이런 상태로 몇 년째 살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증상의 숨은 원인과 해결책을 오늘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질병관리청이 전국 성인 3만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최신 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나라 직장인의 83%가 비타민D 부족 상태입니다. 특히 사무직 근로자는 90%가 넘습니다. 왜 이렇게 많을까요? 현대인의 생활 패턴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서서 지하철이나 차를 타고 출근하고 하루 종일 사무실에서 일하고 저녁 늦게 퇴근해서 집에 돌아옵니다. 햇빛을 직접 쬐는 시간이 하루 평균 10분도 안 됩니다.
게다가 점심시간에 잠깐 밖에 나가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거나 그늘에만 있거나 실내에서 식사합니다. 32세 직장인 김영호 씨의 에너지 폭발 스토리입니다. 김 씨는 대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하지만 30대가 되면서 체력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가 전쟁이었습니다. 알람을 5개 맞춰놔도 일어나기 힘들었습니다. 출근해서도 오전 내내 멍했습니다. 커피를 3잔 마셔도 정신이 또렷하지 않았습니다. 점심 먹고 나면 책상에 엎드려 자고 싶었습니다. 오후에는 또 커피를 마시고 그래도 졸렸습니다. 퇴근하면 완전히 녹초가 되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면 현관에서 신발도 못 벗고 주저앉았습니다. 저녁 먹고 나면 소파에서 의식을 잃었습니다. 주말에는 이틀 내내 잠만 잤습니다. 그런데도 월요일 아침이 되면 여전히 피곤했습니다. 김 씨는 이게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갑상선 검사, 빈혈 검사, 간 기능 검사, 신장 검사, 혈당 검사, 전해질 검사 등 할 수 있는 검사는 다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의사는 스트레스와 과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충분히 쉬고 운동하고 건강하게 먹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일찍 자려고 노력하고 주말에는 쉬고 식단도 신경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회사 동료가 비타민D를 확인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자기도 비슷한 증상이 있었는데 비타민D 때문이었다고 했습니다. 김 씨는 반신반의하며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가 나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수치가 9였습니다. 정상이 30 이상인데 9예요. 의사는 심각한 결핍 상태라고 했습니다. 아마 몇 년은 이 상태로 지냈을 거라고 했습니다. 비타민D 보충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4000 IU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2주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3주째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덜 힘들었습니다. 알람 한 번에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출근해서도 정신이 조금 더 맑았습니다. 커피를 2잔만 마셔도 충분했습니다. 4주째에는 확실한 차이를 느꼈습니다. 오전에 업무 집중이 잘 됐습니다. 점심 먹고도 졸리지 않았습니다. 오후에도 커피 없이 버틸 수 있었습니다. 6주째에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퇴근 후에도 에너지가 남아 있었습니다. 저녁에 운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친구들을 만날 여유도 생겼습니다. 석 달 후 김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고 하루 종일 활기차고 업무 효율도 올라가고 저녁에는 취미 활동도 하고 주말에는 여행도 다니게 되었습니다. 회사 동료들이 물어봤습니다.
무슨 비결이 있느냐고 김 씨는 대답했습니다. 비타민 D라고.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간단할 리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의 변화를 본 동료 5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5명 모두 결핍 상태였습니다. 그들도 보충을 시작했고 석 달 후 모두 비슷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MIT 에너지대사 연구소의 논문을 보면 비타민D는 미토콘드리아의 효율을 조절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는 곳입니다. 비타민D가 부족하면 미토콘드리아의 효율이 떨어집니다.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만들어지는 에너지가 절반밖에 안 됩니다. 이러니 피곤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반대로 비타민D가 충분하면 미토콘드리아가 최고 효율로 작동합니다. 에너지 생산이 2배로 늘어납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2배의 에너지를 얻는 겁니다. 두 번째 사례, 45세 주부 이순희 씨의 우울증 탈출기입니다. 이 씨는 3년간 우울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눈물이 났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슬펐습니다. 아이들 아침 밥 차려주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설거지하다가 그냥 주저앉아서 울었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에게 미안했습니다. 좋은 엄마, 좋은 아내가 되고 싶은데 도저히 안 됐습니다. 모든 게 무의미하고 힘들었습니다. 사람 만나기도 싫었습니다. 친구들 만나자는 연락이 와도 핑계대고 거절했습니다. 정신과를 찾아갔습니다. 우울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항우울제를 처방받았습니다. 약을 먹었지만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의사는 약을 바꿔봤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하지만 여전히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약값만 100만 원이 넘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씨는 여전히 우울했습니다. 오히려 약 부작용으로 체중이 10kg 늘었습니다. 더 우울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언니가 비타민D 검사를 받아보라고 권했습니다. 언니도 비슷한 증상이 있었는데 비타민 D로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이 씨는 반신반의하며 검사를 받았습니다. 수치가 5였습니다. 정상의 6분의 1도 안 되는 수치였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낮은 수치는 처음 본다고 했습니다. 우울증의 원인이 이것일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비타민D 보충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5000 IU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2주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 씨는 이것도 소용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3주째 작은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눈물이 안 났습니다. 그냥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몇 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4주째에는 더 확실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설거지를 하는데 힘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흥얼거리며 했습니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6주째 친구 만나자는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만나고 싶었습니다. 만나서 수다 떨고 웃고 즐거웠습니다. 친구가 물었습니다. 뭔가 좋은 일 있냐고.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석 달 후 이 씨는 항우울제를 끊었습니다. 의사와 상담 후 천천히 줄여나갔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끊었는데도 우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분이 좋았습니다. 6개월 후 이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매일 웃고 활기차고 아이들과 놀아주고 남편과 데이트도 하고 친구들도 자주 만나고 새로운 취미도 시작했습니다. 3년 만에 처음으로 인생이 즐거웠습니다. 이것도 과학으로 설명됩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정신의학과의 대규모 연구를 보면 비타민D는 뇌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생성을 조절합니다. 세로토닌은 행복감과 안정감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도파민은 동기와 의욕과 즐거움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비타민D가 부족하면 이 두 가지가 모두 감소합니다. 그래서 우울하고 의욕이 없고 즐겁지 않은 겁니다. 반대로 비타민D가 충분하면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행복하고 의욕이 넘치고 인생이 즐거워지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 임상 연구에서 비타민D 보충이 항우울제만큼 효과적이거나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부작용도 없고 비용도 훨씬 저렴하고 장기 복용도 안전합니다. 세 번째 사례, 58세 자영업자 박철수 씨의 체력 회복 스토리입니다. 박 씨는 식당을 운영합니다. 하루 12시간씩 서서 일합니다. 50대 중반까지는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58세가 되면서 급격히 힘들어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계단 오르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무거운 것을 들 수도 없었습니다. 장을 보러 가도 가족들이 대신 들어줘야 했습니다. 더 심각한 건 허리였습니다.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일하는 게 고역이었습니다. 진통제를 달고 살았습니다. 물리치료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시적일 뿐이었습니다. 박 씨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이제 식당 문을 닫아야 하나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생계가 걸린 문제라 쉽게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단골 손님 중 한 분이 비타민 D를 확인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그분도 비슷한 증상이 있었는데 비타민D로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박 씨는 검사를 받았습니다. 수치가 8이었습니다. 의사는 이 수치로는 근육이 제대로 기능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칼슘이 근육으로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근력이 약해진다고 했습니다. 비타민D 보충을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다리가 조금 덜 후들거렸습니다. 두 달 후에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하루 종일 서 있어도 예전보다 덜 힘들었습니다. 석 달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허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진통제를 먹지 않아도 됐습니다. 무거운 것도 들 수 있었습니다. 계단도 쉽게 올랐습니다. 6개월 후 박 씨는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마치 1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하루 12시간 일해도 끄떡없었습니다. 주말에는 등산도 갔습니다. 식당 문을 닫을 생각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것도 연구로 뒷받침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근육생리학과의 연구를 보면 비타민D는 근육세포로 칼슘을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칼슘은 근육 수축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D가 부족하면 칼슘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근력이 약해집니다. 또한 비타민D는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합니다. 근육세포의 재생과 회복을 돕습니다. 그래서 비타민D가 충분하면 근력이 강해지고 지구력이 좋아지고 회복도 빨라지는 겁니다. 네 번째 사례, 67세 최명자 씨의 기억력 회복 스토리입니다. 최 씨는 몇 년 전부터 기억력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방금 들은 말을 잊어버렸습니다. 약속 시간을 잊었습니다. 가스불 끄는 것을 잊었습니다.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가족들은 치매가 아닌가 걱정했습니다. 병원에 모시고 갔습니다. 치매 검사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치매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경도인지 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치매 전 단계라는 뜻이었습니다. 의사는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으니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특별한 치료법은 없다고 했습니다. 가족들은 절망했습니다. 그러던 중 딸이 비타민D에 대한 기사를 봤습니다. 비타민D가 인지 기능과 관련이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최 씨를 모시고 검사를 받았습니다. 수치가 6이었습니다. 의사는 이 정도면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비타민D 보충을 시작했습니다. 2달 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깜빡하는 횟수가 줄었습니다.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가스불도 잘 껐습니다. 4개월 후에는 더 좋아졌습니다. 대화할 때 단어가 잘 떠올랐습니다. 책을 읽어도 내용이 기억났습니다. 드라마를 봐도 줄거리를 잘 따라갔습니다. 6개월 후 재검사를 받았습니다. 경도인지 장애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도 놀랐습니다. 보통은 나빠지기만 하는데 좋아진 경우는 드물다고 했습니다. 1년 후 최 씨는 완전히 정상이었습니다. 기억력도 좋고 집중력도 좋고 새로운 것도 잘 배웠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도 배우고 인터넷 쇼핑도 하고 손주들과 게임도 했습니다. 엑서터 대학교 신경과학 연구팀의 연구를 보면 비타민D는 뇌 유래 신경영양인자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 물질은 뇌세포의 생존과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고 손상된 신경을 회복시킵니다.
비타민D가 부족하면 이 물질이 감소하여 뇌 기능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충분하면 뇌가 젊게 유지되고 심지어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례, 25세 대학생 정민지 씨의 피부 변신 스토리입니다. 정 씨는 사춘기 이후 피부 고민이 많았습니다. 여드름이 심했고 여드름 자국이 남았고 피부톤이 칙칙했습니다. 피부과를 10년 넘게 다녔습니다. 연고도 바르고 약도 먹고 레이저 시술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대학생이 되어서도 피부 때문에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화장을 진하게 해야 밖에 나갈 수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도 사귀기 힘들었습니다. 피부과 의사가 비타민 D를 확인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검사 결과 수치가 10이었습니다. 의사는 피부 재생에 비타민 D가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비타민D 보충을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피부톤이 조금 밝아진 것 같았습니다. 두 달 후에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칙칙함이 사라지고 생기가 돌았습니다. 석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새로 나는 여드름이 줄었습니다. 피부 재생이 빨라져서 자국도 옅어졌습니다. 모공도 작아졌습니다. 6개월 후 정 씨는 화장을 연하게 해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피부가 맑고 깨끗해졌습니다. 친구들이 무슨 시술 받았냐고 물어봤습니다. 1년 후 정 씨는 10년 만에 처음으로 피부에 만족했습니다. 남자친구도 사귀게 되었습니다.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보스턴 대학교 피부과 연구팀의 연구를 보면 비타민 D는 피부 세포의 분화와 증식을 조절합니다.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고 상처 치유를 촉진합니다. 또한 비타민 D는 멜라닌 생성을 조절하여 색소 침착을 개선합니다. 콜라겐 합성도 촉진하여 주름을 줄이고 탄력을 높입니다. 여섯 번째 사례, 42세 운동선수 강민호 씨의 기록 경신 스토리입니다. 강 씨는 아마추어 마라톤 선수입니다. 10년 넘게 달렸지만 기록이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더 열심히 훈련해도 기록이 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상이 잦아졌습니다. 코치가 비타민 D를 확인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프로 선수들은 다 관리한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수치가 18이었습니다. 비타민D 보충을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훈련 후 회복이 빨라졌습니다. 근육통이 줄었습니다. 다음 날 컨디션이 좋았습니다. 두 달 후 훈련 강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더 빨리 달릴 수 있었습니다. 더 오래 달릴 수 있었습니다. 석 달 후 대회에 나갔습니다. 개인 최고 기록을 10분 단축했습니다. 나이 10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자신도 놀랐습니다. 6개월 후 또 대회에 나갔습니다. 기록을 또 단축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록이 좋아지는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맥마스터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연구를 보면 비타민 D는 근육세포의 단백질 합성을 촉진합니다.
근육 회복을 빠르게 하고 근력을 증가시키고 지구력을 향상시킵니다. 실제로 올림픽 선수들 중 상당수가 비타민D를 철저히 관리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비타민D 수치가 높은 선수들이 경기력이 더 좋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곱 번째 사례, 73세 김순자 씨의 건강 회복 스토리입니다. 김 씨는 전형적인 70대 노인이었습니다. 여러 만성 질환이 있었습니다. 고혈압, 당뇨, 골다공증, 관절염 등 약만 10가지를 먹었습니다. 병원도 한 달에 서너 번 다녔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어도 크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혈압은 여전히 높았고 혈당도 조절이 안 됐고 뼈는 약했고 관절은 아팠습니다. 의사는 나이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손녀가 비타민D에 대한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검사를 받아보자고 설득했습니다. 김 씨는 검사를 받았습니다. 수치가 7이었습니다. 비타민D 보충을 시작했습니다. 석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혈압이 내려갔습니다. 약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당뇨약도 줄였습니다. 6개월 후 더 좋아졌습니다. 관절 통증이 줄었습니다. 걷는 것이 편해졌습니다. 계단도 오를 수 있었습니다. 1년 후 김 씨는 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병원도 한 달에 한 번만 갔습니다. 건강이 전반적으로 좋아졌습니다. 손녀와 여행도 다녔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비타민D는 혈압 조절, 혈당 조절, 뼈 건강, 관절 건강 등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만성질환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7가지 실제 사례를 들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확신하셨을 겁니다. 비타민D가 정말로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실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주차 검사와 시작입니다. 병원에서 비타민D 검사를 받으세요. 현재 수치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보충을 시작하세요. 2주차 햇빛과 식품입니다. 매일 20분 햇빛을 쬐세요. 생선을 일주일에 3번 드세요. 3주차 변화 감지입니다. 이 시기부터 작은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아침이 조금 덜 힘들고 낮에 조금 덜 졸립니다. 4주차 확실한 차이입니다. 에너지가 늘고 기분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올라갑니다. 8주차 극적인 변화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알아볼 정도로 달라집니다. 12주차 새로운 인생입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약속드렸던 올림픽 선수들의 비법을 공개합니다. 비타민D를 아침 식사 후 아보카도 한 개와 함께 드세요. 그리고 비타민 K2, 마그네슘, 아연, 오메가3를 함께 드세요. 이 조합이 최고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합니다. 비타민D는 인생을 바꿉니다. 검사받고 보충하고 꾸준히 하세요. 3개월이면 인생이 달라집니다.